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
온 집이 예수 잘 믿읍시다. 네, 오늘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절이 뭐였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예, 간수가 이제 자결 안 하고 나서 묻는 첫 번째 질문이 뭡니까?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라고 물어봤을 때 사도 바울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너와 내 집이라는 표현이 참 의미심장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우리 가족들 다 예수 잘 믿기를 여러분도 소원하시고 또 희망사항이죠. 그런데 쉽게 잘 안 되죠. 자녀들도 부모도 온 일가 친척이 다 같이 예수 잘 믿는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은 너가 잘 믿어야 된다. 믿습니까? 너부터 잘 믿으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너와 내 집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거꾸로가 아니고 내 집과 너가 아니고 너와 내 집이, 이 순서가 중요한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중심을 잘 잡고 우리 가문에서 내가 정말 믿음 제일 좋은 사람이 돼야겠다. 내가 누가 흔들려도 나는 예수 잘 믿어야겠다 하는 그런 중심이 여러분 안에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 또 다른 모든 식구들도 예수를 잘 믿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이 간수가 이제 예수 믿게 된 거예요. 영접을 했어요. 그래서 온 집도 이제 믿게 되는 거죠. 자, 그래가지고 이제 삼십이 절에 주의 말씀을 그 사람, 그 사람은 누구? 이 믿게 된 간수, 죽으려고 했던 간수. 그리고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누가? 바울과 실라가. 믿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주의 말씀을 그 집에다가 다 전해줬다. 그래서 주의 종의 가장 제일 되는 책무는 뭐냐? 주의 말씀을 전달해 주는 거예요. 설교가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믿습니까? 예, 인간의 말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전달, 또 주님의 마음을 전달하는 겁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잘 전달받고 계십니까? 예. 부족하죠, 제가. 부족한데 어떻게든 주의 마음을 전달해 드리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또 근데 이제 받아들이기 나름인 것도 있죠, 물론.
그래서 그런 분은 좀 아쉬움은 있지만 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으면 살아나는 역사, 또 내 생각이 바뀌는 역사. 따라합시다. 내 생각을 말씀에다 맞춥시다. 신앙이 잘못되고 어리면요, 말씀을 나한테 맞춰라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기준이 되는 거죠. 내 생각. 내 생각이 맞다 틀리다. 틀린 생각이 많아. 비성경적인 사고방식, 비진리도 많습니다. 거기다가 하나님 말씀을 붙이면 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그래서 캐논, 잣대, 표준, 기준이라 그래요. 이 기준에다가 맞춰야지 내가 기준되면 안 되겠죠. 있습니까? 이제 목회의 어려운 점이 사실 그거예요. 어린 신앙들, 또 비진리가 있는데 그걸 교정해주고 점점점 말씀으로 감화감동돼가지고 말씀에 나를 맞추는 사람으로 한 명 한 명 만들어가는 게 목회인데 쉬운 게 아니에요. 있습니까? 음, 우리 교회도 그런 작업 중에 있는 영혼들이 많고 또 점점점 되어지고 있고 있습니까? 그래서 항상 여러분 나를 주님께, 나를 이 말씀에다 맞추려는 노력들 계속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구나. 아, 내가 잘못 보고 있구나. 내가 그동안 잘못 생각했었구나. 그렇게 나를 계속 꺾고 버리고 말씀을 감화감동 받아야 점점 주님 닮은 사람, 또 예수의 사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바울이 그 집과 그 사람들에게 전달해 전해줬다 이 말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밤 그 시각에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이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그 밤 그 시각, 이게 변화되고 예수 영접하고 한 그 밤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 그들이 누구예요? 바울과 실라죠. 근데 이들이 지금 얻어 터져갖고 온몸이 피투성이에요. 피가 막 쫄쫄 나고 막 온몸이 안 좋아. 근데 간수가 세상의 주의 종들을 데려다가 그 얻어맞은 자리를 뭐 해주고? 씻어주고. 여러분, 성도들이 목사님 애끼면요, 목사님을 돌봅니다. 아멘. 근데 사랑이 식으면 목사님한테 관심 없어. 여러분, 목사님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내 믿음의 척도가 되는 겁니다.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목회에도 행복한 목회는 뭐요? 목사를 잘 챙기고 이렇게 씻어주고 맞은 자리 씻어주고 챙겨주는 사람이 많을수록 행복한 목회다 이 말이에요. 있습니까? 네. 근데 이제 그렇지 않고 관계가 이렇게 깨어지거나 또 애착심, 또 애정 사라지면요, 그러든가 말든가, 목사님 아프든가 말든가 별 관심이 없어요. 그렇게 목회하는 목사님들 세상에 널렸습니다.
그런 게 비해 저는 행복한 축에 속하는 목회하고 있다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믿습니까? 네, 얼마나 잘 챙겨줍니까 생각하고 이번에도 걱정 참 많이 해주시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수가 이제 주님 만나고 은혜 받으니까 주의 종 상한 몸을 돌봐주잖아요. 믿습니까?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는 거예요. 씻어주고 고쳐도 주고, 아이고 아프겠네 하면 약도 발라주고, 믿습니까? 약도 발라주고 그렇게 씻어다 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뭘 받았다? 세례를 받았어요. 예수 영접하면 제일로 중요한 문제가 뭐냐면 세례 받아요. 세례. 아멘. 예, 세례 우리 교회 뭐 다 세례 받은 분들이니까 그렇지만 처음 초신자가 되고 하면 세례가 급선무요. 빨리 세례를 받도록 세례 교인이 되도록 만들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도 예수님 이제 믿고 세례를 받게 된 거죠. 받은 후에. 자, 그 다음에 보세요. 또 챙겨주는 모습. 그들을 데리고 이제 맞은 자리 씻어줬죠. 그 다음에 이제 배가 고프잖아요. 얼마나 바울과 실라가 배가 또 허기지고 굶주렸겠어요. 그래서 그들을 데리고 이 종들을 데리고 자기 집, 자기 집은 간수의 집이겠죠. 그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줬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은혜 안 됩니까? 좀 전에 감, 감옥 속에 있던 처진데 서로 밖에서 그걸 보고 있던 간수가 이제는 간수 집에 주의 종들을 초대해서 음식을 차려주고 실컷 드세요. 배고팠지요. 많이 드세요. 아멘. 음. 역시 여러분 목사님 대접하는 거, 식사 대접하는 거 우리 교회 잘하죠. 제가 거의 집집마다 안 먹은 집이 없을 만큼 다 잘해줘요. 어떤 교회는 일 년이 가도요 목사님 식사 대접도 안 하고 그런 마음도 없는 집들도 많습니다. 신앙의 어떤 척도입니다. 그래서 주의 종과 친밀하고 감사하고 늘 기도해줘서 고맙고 그러면 이렇게 음식을 차려주는 역사 있습니까? 예, 잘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래서 이렇게 음식도 차려줬다. 그러니까 은혜 받으면 목사님의 육적인 부분들, 배고플까 아플까 이런 부분들을 챙겨주게 되는 거예요. 아름다운 모습 아니겠습니까? 목사는 성도들의 영적인 부분을 책임지고 은혜 받게 하고 영, 영혼이 살도록 해주고, 성도들은 목사님의 생활이나 육적으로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고, 특히 목회자 자녀들까지 챙겨주고 그렇죠. 여러분 잘하시고 있죠. 있습니까? 예. 그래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 다음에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이제 믿게 됐죠. 믿음으로 감정적으로 어떻게 했다? 크게 기쁨이 있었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서로 인사 예수 믿으면 기쁩니다.
네. 목소리는 하나도 안 기쁜 것 같아요. 잠이, 잠이 와 죽겠어, 이거. 네. 여러분, 예수 믿는 거는 기쁜 것입니다. 늘 말하지만 기쁨 잃어버린 신앙생활. 나는 이제 예수 믿고 교회 나와도 별로 기쁨이 없다? 병들었다 이 말이에요. 죄송하지만 기쁨이 회복돼야 돼요. 하나님 잘 믿으면요, 우리 영혼에 기쁨이 있어요. 물질이 좀 부족하고 뭐 몸도 좀 아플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쁨이 있는 이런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믿습니까? 판별식입니다. 내 마음에 기쁨이 있나? 또 기쁨이 없으면요, 회복되도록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 마음이 왜 이리 아주 우울합니까? 왜 내 마음에 기쁨이 없, 없나요? 하면서 기쁨 달라고 기도하세요. 그거 오래 가면요, 이제 자리 잡아요. 우울증 이런 것도 자리 잡으면 골치 아픕니다. 자리 잡기 전에 조금 우울하고 조금 그럴 때 빨리빨리 기도에 들어가야 돼요. 기도. 기도해가지고요, 기쁨이 회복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서로 인사하세요. 기쁘게 신앙생활 합시다. 그래서 내가 매일 기쁘게도 자주 부르고 티비 프로그램도 내가 매일 기쁘게 그런 거 있잖아요. 날마다 기쁘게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 신앙생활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잘 이 간수가 변화되고 세례도 받고 목사님 잘 챙기고 그래 됐어요. 날이 이제 밝았네. 밤, 이 밤중에 이런 일이 다 생긴 거예요. 그런 다음에 훤하게 동이 텄어요. 날이 새니까 이제 이 간수 위에 높은 분들, 상관이 있죠. 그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아주라. 그러니까 부하 어떤 사람들 시켜갖고 간수 보고 이제 이 사람들 그냥 뭐 해주라? 그냥 가다 놨잖아요. 근데 그건 자유롭게 해주라. 놓아, 놓아주라. 이렇게 했어요. 이 대목이 재밌습니다. 놓아주라 하면 바울도 곱게 그냥 아이고 이제 자유 얻었네 하면서 갚으면 될 건데, 이때 바울이요, 태클 걸 태클. 뭐냐? 간수가 이제 그러니까 시키니까 위에서 이제 상부에서 이 사람들 놓아주라 하니까 그 말대로 가가지고 바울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상관들, 내 윗사람들이 당신들 이제 내 보내라고 합디다. 그 말 전달하면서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세요 하고 인사하는 거지. 이제 나가서 자유롭게 평안하세요. 그랬더니 그냥 이대로 하면 될 거 아니에요. 맞죠? 근데 바울이 여기서 태클 거는 거예요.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안 정하고 공중 앞에서 함부로 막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또 누구 마음대로 우리를 가만히 내보내냐 하고 따지는 거예요. 바울이 따짐. 아, 여러분 주의 종이 따지면 겁나죠. 네, 은혜롭게 지나갈 수 있지만 바울이요, 불법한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는 의로워야 돼요. 의. 의에 의롭다, 저스티스, 뭐 정의 이런 건데 이런 것에 대해서 감이 있어야 돼요. 있습니까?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대목에서 곱게 그냥 이제 내보내주니까 가도 되지만 내가 로마 사람인데 너희들이 불법적으로 감금한 거 사실은 있습니까? 로마 사람인 줄도 몰랐지만 이 뒤에 보면 나오지만 몰랐었어요. 그러니까 함부로 사람 가다갖고 죄정해갖고 막 때리고 막 때, 때렸잖아요. 바울과 실라를 때리고 감옥에 가뒀다가 또 이제는 너가 마음대로 불법적으로 감금하더니 또 이제는 불법으로 만다 풀어주느냐. 할렐루야. 지금 상황 비슷한 거예요. 불법 감금. 함부로 절차, 적법한 절차 안 밟고 불법 영장에 불법한 방법으로 불법한 기관에서 그렇게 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내보내고자 하느냐고 따졌어요. 그러니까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그러니까 우리 발로 나갈 수 있지만 그들 상관들 보고 오라 해라. 와서 우리를 데리고 밖에 풀어달라고 바울이 요청을 한 거예요. 요구를 딱 했습니다. 그랬더니요, 삼십팔 절 난리가 났습니다. 부하들이 이제 이 말을 또 그 윗사람한테 전했네요. 상관들에게 보고하니까 그들이 그제서야 바울이 무슨 사람? 로마의 시민권자. 그러니까 로마 시민이란 이게 보통 끝발 좋은 게 아니고 우리 말로 끝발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 시민이란 거는 대단한 권세와 또 어떤 책임이 따르는 그런 위치에 있는 거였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설마 저 바울이 로마 사람이라 생각했겠지. 근데 알고 보니까 세상에 로마 사람을요 함부로 불법적으로 <laughs> 때리고 지금 감금하고 그 짓을 한 거예요. 아멘. 음. 그래서 이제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 보고하니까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는 말을 듣고 뭐 했대요? 두렵죠. 아이고, 큰일 났다. 우리가 로마 사람들을 함부로 로마 시민권자들 이렇게 함부로 대우했구나 하고 쪼는 거죠. 두려워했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굽신거리는 거예요. 와가지고 잘못했다 그러면서 권하여 권한다는 거죠. 제발 조용히 그냥 문제 삼지 말고 조용히 나가주세요. 그 말입니다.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조용히 이제 그 성이 어디예요 지금? 빌립보성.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인 이 빌립보성. 처음에 십육 장에서 설명드릴 때 뭐라 했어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로마의 식민지라 그랬죠. 그러니까 로마의 식민지니까 당연히 로마 법 또 로마 시민의 권세가 큰 도시가 빌립보인데 세상에 그런 로마 시민권자인 바울을 불법을 저질렀으니까 이들이 높은 위치에 있지만서도 두렵다는 거죠. 두렵다. 잘못했으니까.
그래갖고 조용히 문제 삼지 말고 이 동네에서 떠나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좋게 끝내죠. 사십 절에 두 사람이 이제 옥에서 나왔어요. 이 말은 이제 바울도 이쯤 하면 됐다. 경고 주고 다 했으니까 이제 더 이상 문제 안 삼고 그들 데리고 나가준 대로 이제 감옥에서 출옥해서 나와서 제일 먼저 어디부터 갑니까? 루디아의 집. 다시 말하지만 이 루디아에 헌신된 이 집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집, 교회다 이 말입니다. 빌립보 교회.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에 들어간 간 거예요. 여러분, 주의 종에 항상 관심은 어디에 있다? 교회에 있다. 교회, 어떻게, 교회, 교회 중심으로. 그러니까 목사가 여러분 교회에서 마음 뜨면 타락이요, 목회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목사님들이 떠나기 전에 증세가 있어요. 증세. 저한테도 그 증세가 나타나면 아, 우리 김 목사가 초업제에서 마음이 떴구나, 그렇게 여기시면 돼. 뭔지 압니까? 교회에 안 있습니다. 웬만하면 교회에 안 붙어 있어. 이해됩니까? 왜? 마음이 없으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몸이 있는 곳에 뭐가 있고 마음이 있다. 그러니까 마음이 있는 곳에 몸 가게 돼 있어요. 근데 그런 몸뚱이가 교회에 없네 맨날. 어떻게든 교회에 없으려고 애를 써봐. 그럼 마, 몸이 없다는 것은 마음이 떠서 그래요. 근데 교회에 애착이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든 여러분 뭐 예배 없는 시간에도 여러분 안 나와도 목사는 항상 성전에 있고 기도하고 돌보기도 하고 주변도 돌아보고. 그래서 그거는 그 교회에 대한 애착이 있고 애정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교회에 대해서 누가 제일 민감해요? 목사가 민감하죠. 어디 고장났다 이거는 다. 근데 이제 그게 사라지는 순간 관심이 없어요. 어디가 고장나도 목사가 몰라? 모르고 고칠 생각도 없고. 그래 되는 거는 이제 떴다 이거의 마음이 뜨면 그 다 그런 증세가 나타나요. 여러분도 다 겪어 안 봤습니까? 딱 떠날 때 되면 마음이 그래 되는 거예요. 주의 종도 내 마음이 요즘에 왜 이렇지? 내 마음이 요즘 왜 이렇게 교회 가는 것도 귀찮고 예배 인도하는 것도 재미가 없고, 전에는 이뻐 보였던 장로님들 권사님들이 별로 안 이뻐 보이고 꼴보기 싫고 <laughs> 그러지 않지만 진짜입니다. 실제로 자, 저도 겪어봤고 또 많은 목사님들이 겪는 감정들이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바울이요 감옥에서 나와서 그 빌립보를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들린 곳이 어디다? 교회다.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그 집안에 모인 형제들을요 만나보고 위로해주고 갔다는 것은 드디어 이제 빌립보 도시를 떠났어요. 빌립보 교회를 이렇게 세워놓고 이제 목사 바울 주의 종은 다른 데로 이제 떠나가는 장면까지 우리는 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재밌죠? 이렇게 해서 이 빌립보에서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루디아 만났지요. 교회 세워졌죠. 그러나 그 덕분에 귀신 들린 여종 귀신 쫓아주는 바람에 감옥에 들어갔죠. 그러나 감옥에 들어가서 간수집 하나 건졌어. 구원했죠. 그 간수집이 나중에 여기는 안 나오지만 이 빌립보 교회의 핵심 가정 있습니까? 우리 초읍제일교회도 다 든든하지만 핵심 가정이 있듯이 교회마다요 기둥같이 쓰임받는 그런 집들이 있어요. 믿습니까? 예. 그래서 이 간수의 집이 나중에 루디아의 집, 이 빌립보 교회에서 핵심 멤버가 됐대, 됐답니다. 그런 집을 감옥에 안 갔으면 못 만났겠죠. 그러니까 바울이 감옥 들어간 것도 어찌 보면 이 간수의 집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믿게 만들려는 하나님의 깊은 뭐가 있다? 섭리가 있고 계획이 있고 뜻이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그 한 가정 구원해갖고 든든한 교회 기둥 만들고, 그래놓고 이제 단속하고 위로하고 바울은 다음 행선지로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주의 종들의 발걸음이요 늘상 이렇습니다. 성도 챙기고 예수 믿게 해주고 든든히 세우고 또 때가 되면 떠나는 거죠. 예, 제가 이번에 여담 잠깐 하면 이제 금요일 날은 오전에 우리 일대 동현교회 일대 목사님 만났는데 너무 보고 싶었는데 만나니까 생각보다 훨씬 훌륭하고 훨씬 영적이고 훨씬 대단한 분. 모든 영적 비밀이 다 풀려버렸어요. 개인적으로는. 아, 이런 분이 이래 훌륭한 주의 종이 우리 교회를 세웠구나. 그 내가 그 기도를 받았구나. 그러면서 너무 감사했어요. 제가요, 사례비 총재에서 받았잖아요. 사실 얼마를 넣었어, 봉투에. 근데 이만큼만 인사하면 되겠다 싶어서 돈을 넣었는데 만나뵈니까 그 돈이 부끄러운 거 있잖아요. 너무 고맙고 너무 훌륭해서 다시 차에 가가지고 더, 더 뺐다. 더 빼서 더 넣고 그러고 드렸어요. 예, 드렸어요. 그리고 과일도 한 상자 드리고 또 기도받고 쭉 얘기를 나누고. 그런데 이제 그분이 이제 중간에 이제 우리 교회 떠났던 이유가 유학길 공부한다고 유학을 가면서 이대 목사님 친구한테 이 교회를 맡기고 떠났어요. 근데 이제 지금 팔십 살이거든요. 사십오 년생, 사십오 년생이신데 이번에 만나보니까 이제 제 얘기를 쭉 하면서 마지막 결론적으로 말하기 그거예요. 김 목사는 나처럼 하지 말게. 한 우물만 파게. 그게 뭐냐면 우리가 성령 받고 봉사니까 계속 영적으로 이 길로 가야 되는데 자신은 그렇게 여러분 대단했어요. 수안교회 부산에 내놓으란 교회 부흥회 다 하시고 이 어르신이 그 당시에 날라 대단한 은사와 막 귀신들 떠나가지고 자궁외 임신까지, 수안교였던 권사는 그 당시에 처자는 자궁외 임신까지 됐답니다.
이 인간의 힘으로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자궁 외 임신도 되고 별의별 기적이 나타났는데 유학 가면서 그 성령의 불이 확 꺼졌다는 거예요. 그때 내가 유학을 안 가고 계속 그 길로 집회하고 부흥했으면 교회도 이렇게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었지만 그것도 잘 되고 자기도 좋았을 텐데 내가 왜 그때 참 잘못된 그 길로 갔을까, 선택을 했을까 하면서 후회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저보고 젊으니까 우리 김 목사님은 지금 모습 그대로 계속 불 꺼지지 말고 그렇게 가라고 가라고 권, 권면하셨습니다. 아멘. 이걸 여러 주일을 만났어요. 네 분 정도 만났어요. 어르신들 다. 근데 그 모든 네 분의 목사님들이 하는 공통적인 말이 뭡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이래요. 목사는 어느 교회에서 사역하고 떠나고 이런 것이 철저하게 성령의 사인과 인도하심 속에서 안 하면 나중에 뭐 한다? 후회한다. 그때 내가 그 교회에서 잘 견디고 참았으면 더 좋은 게 있고, 그때 내가 안 떠났으면, 안 떠나고 그 성도 데리고 계속 했으면 또 다르고, 그런 어떤 얘기들을 많이 들었어요. 있습니까? 왜 아멘 안 해요? 나만 그래야 되나 보네. 예. 물론 뭐 목사가 떠난다는데 성도들이 잡을 수도 없고 그런 부분이 있지만서도 어쨌든 주의 종은 잘 인도함을 받아서 내가 설 자리가 여기라면 끝까지 견디고 힘들어도 견디고 그런 어떤 이제 성령의 인도함을 잘 받아야겠다라고 제가 은혜를 참 많이 이번에 받고 내려왔습니다. 아멘. 그러고 이제 맞이하는 첫 주일이고 여러분을 대하니까 또 마음이 또 새로워, 또 새로워. 그래서 하나님이 참 우리 이종호 선생님 통해서 이렇게 우리 제가 여기에 부임도 하고 왔는데 이것까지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있었지요. 그래서 앞으로도 인도를 잘 받도록. 그러니까 여러분의 기도 제목 뭐요? 우리 목사님이 하나님의 인도를 잘 받도록, 민감한 주의 종 되도록, 순종하는 주의 종 되도록, 자기 감정이나 자기 뜻이나 또 힘들다고 인간적인 결정들, 인간적인 감정적인 결정들 안 내리도록, 그러니까 김 목사가 후회한 일 없도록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라 이 말입니다. 있습니까? 네, 바울의 이런 선교 여정이 철저한 이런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간 거예요. 그러니까 유럽 안 갔으면 맞죠. 이 빌립보 교회가 섰고 또 루디아를 못 만났잖아요. 그런 것처럼 바울도 고집 좀 부렸어. 아시아에서 열매가 좋다 보니까 더 그곳에서 목회도 하고 싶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떠나라 할 때 또 고집 부렸지만 결국 꺾여서 떠났죠. 떠나니까 결국 이런 좋은 일이 있잖아요. 간수도 바울 안 만났으면 예수 믿게 됩니까? 바울이 빌립보 갔고 감옥 들어갔고 하니까 만나지. 그지?
주의 종들의 여정은 이렇게 세밀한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있다. 여러분의 종이 그렇게 인도함 잘 받도록 기도해 주시고, 올해도 올 한해도 연초인데 잘 인도함 받아서 목회도 하고 잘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한 주간 승리하시고요. 예, 다음 주에는 이제 십칠 장, 드디어 사도행전 십칠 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십육 장을 마치면서 정말 사도 바울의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이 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셔서 정말 감옥 속에 들어가도 그곳에서 찬송하고 기도했더니 참으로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그 간수의 집이 구원을 받고 이 빌립보 교회의 핵심 가정이 되는 놀라운 은총을 오늘 베풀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초읍제일교회도 하나님의 인도함 속에 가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종의 목회도 하나님 이끄는 대로 가게 하시고 성령께서 주장하는 대로 순종하면서 갈 수 있도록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인간의 모든 감정과 인간의 모든 생각들을 유산되게 하시고 성령의 생각만, 성령의 인도하심만 남게 도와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성도님들 삶 속에서 역사하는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또 날마다 추운 날씨 속에서 정말 건강 지켜주시고 또 잘 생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예배를 사모하지만 참석하지 못하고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 이 자리에 안 계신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한 장 드리고.